그러면 제일 흥분하셨던 우리 설아씨. 아, 전분했어요 그랬나봐요. 저 흥분했어요? <laughs> 아, 그랬나 봐요. 저는. 그러면 제가 백점 기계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아씨는 <laughs> 과연 어떤 화이팅. 노래를 하실까? 어, 아, 이거 저걸로요? 아, 역시 설아는 약간 섹시한 거할것 같은데. 아닌데. 어? 아, 팬돌이. 아까 못 봤어요. 아, 이게 있어요. 아, 이 아, 맞아요. 팬돌 아, 너, 너. 네. <laughs> 형 우리 태윤이가 이거 되게 신나게 써야 할것 같아. 그렇다. <laughs> 맞막 <똑같아, 웃음> 이렇게 발로 치고 막 이런 거. 하니, 하니, 어. 어. 네. 하은이. <laughs> <laughs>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점수 나오 아, 아니 점수 <전수> 안 나와요? <laughs> 어 다시, 다시 <웃음> 다시, 다시 <laughs> 점수 <전수> 안 <웃음> 빵점, 빵점 빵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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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점 저 아니요, 더 불러요 간주가 안 나와서 옛날 노래는 옛날 노래는 이게 약간 1절이 애매해가지고 저번까 불러도 돼 저는 그냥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탈락 탈락 너무 좋았으나 아 하지만 우리가 손심으로 그러면 아니 흥이 흥이 있었으니까 <laughs> 맞아 흥이 있었어요 삼십